자, 고객님이 이제 전국 최저가에 짐 실으시고 그냥 업무용으로 쓰신다 그래가지고 키로수나 뭐 이런 건 상관없이 금액만 싼 걸로 원하셔갔는데, 그래도 이제 저를 믿고 차도 안 보시고 진행하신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직접 엠파크 타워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동하는 중이고 가서 차량이 이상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어, 오랜만에 찍으니까 영상이 엉망이네. 자, 이곳은 엠파크 타워. 부천이나 인천이나 뭐 거의 유명한 건 똑같죠. 허위 왕국 엠파크에 와 있습니다. 박상희 사장님 거 레이 좀 보러 가자. 이 지금 보시는 차량은 외부 주차장에 있대요. 그래가지고 외부 주차장으로 이동하셔가지고 어, 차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let's go! 씩씩하게. 아, 오늘 날씨가 덥네. 고객님이 또 믿고 문의 주셨는데 제가 이 더운 날에도 열심히 이동해야죠. 홈파크 폭염을 뚫고 바로. 자, 이제 건물 팔 층에 차가 있어서 지금 이동하고 있는 겁니다. 자, 팔 층으로 이동해서 차 한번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새 거네. 삐까번쩍하네. 자, 이 키는 이제 리모컨도 없는 아무것도 없는 아주 단순한 팔, 구십 년대 한창 유행 어? 키입니다. 자, 이 키로는 이제 찾을 수가 없어서 하나하나 일일이 찾아봐야 돼요. 근데 차가 꽁꽁 뭉쳐있네. 자, 일단 외부를 한번 볼게요. 제가 또 여러분들을 위해 이제 아이템 하나 장만했죠. 자, 이제 외부 들어오시면 타이어도 어, 타이어 많이 남았는데 솜털까지 살아있고. 와, 짐을 많이 실었네. 엄... 그러네, 뒤에는 통통한데? 뒤에가 밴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차가 짐을 많이 싣다 보니까 뒷자리가 엄청 지저분하네요. 옆문 쪽에 보시면 도색이 좀 들어가 있는 것 같고, 교환 여부가 여기 보시면 볼트가 풀려 있어요. 여기랑 여기 보이시죠? 여기가 지금 보시면 교환이 돼 있다는 거고, 부분 부분 도색은 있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전국 최저가고 밴이다 보니까 차량 상태는 그렇게 썩 깨끗하진 않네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아무리 뭐니 뭐니 해도 엔진 미션이기 때문에 내부로 들어가서 엔진 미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뭐 이제 영상에서 많이 보셨다시피 차를 볼 때 보고 느끼고 듣고 이 세 가지로 보는 건데, 자, 보시면 중립에서 후진, 중립에서 후진 났을 때, 그리고 중립에서 드라이브. 자, 이렇게 했을 때 미션 튕김이라든지 소리를 보는 건데, 아, 키로수 대비 그렇게 미션이 엉망이진 않네요. 그리고 드라이브에서 출력 확인. 키로수는 많은데 어, 하도 이제 많이 여러 사람이 밟고 타고 하, 해서 그런지 출력은 뭐 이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네요. 괜찮은 편인 것 같고, 제가 갖고 있는 지금 레이보다도 출력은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밴인에서 뒤는 이제 많이 지저분한데 앞자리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뒤에보다는 깔끔한 편입니다. 자, 보시면 가끔 이제 라디오 같은 게 안 나오는 게 있어요. 클래식도 잘 나오고, 아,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라이트. 네, 안개등까지 다 들어오고요. 후진등이랑 한번 확인해 볼게요. 브레이크등 들어오나요?
네.
자, 이번에 후진등은요?
네.
네, 아주 좋아요. 보시면 휀다 부위도 푸른 흔적이 있습니다. 휀다, 본네트, 그리고 저쪽 휀다랑은 틀리게 이쪽을 보시면 이 휀다는 교환이 없습니다. 네. 자, 이 모든 영상은 이제 고객님한테도 전달을 해드릴 거고, 어, 미세누유 있는 거라든지 저기 뒤에 지저분한 거, 그리고 이런 거 하나하나 문제점 다 고지해드리고, 고객님께서 승인을 해주시면 그때 출고를 할 거고, 아니면 그 다음 금액으로 이제 차를 다른 걸 보겠습니다. 아니, 땀 좀 식힐 겸 여기 앉으려고. 오우, 에어컨은 뭐 거의 냉동창고 수준이네. 오버콜스. 어려운 말 썼지?
예.
알래스카인데 이거 거의.
땀이 다 녹네, 녹아. 땀이 그냥 얼어버리네. 라디오 나오고 점등류 다 나오고. 자, 차량은 뭐 썩 백 퍼센트 좋진 않은데 금액적으로 막 편하게 타시고 저렴한 걸 원하셔서 전국에서 제일 저렴한 걸 지금 보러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한테 문제점 있는 거라든지 음, 이런 거 하나하나 다 고지해드리고 사진 전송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승인을 하시면 다음 이제 구매 절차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넘어가면서 이 영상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이제 출고 서류로 필요한 거는 성능지, 그 다음에 인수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성능지를 다 확인하고 사진으로 손님께 보내드렸고요. 그 다음에 특이사항도 고지해드리고 교환 여부도 다 확인해드리고 카히스토리까지 다 확인한 상태고요. 전화해서 대리로 이제 작성한다고 동의를 구했고요. 자, 이제 계약서를 작성하고, 그 다음에 인수증, 인수증도 마찬가지로 대리로 작성합니다. 이제 출고 서류가 필요한 게 인수증이랑 성능지, 지금은 칠월 일일부터 법이 바뀌어서 계약서까지 들어가야 되고 사원증이랑 이제 다 들어갑니다. 근데 고객님께서 필요한 거는 성능이랑 인수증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대신 작성해서 출고한다는 내용이시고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고객님께서 보험도 저에게 출고보험을 들어서 출고를 해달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출고보험을 먼저 신분증을 받아가지고 출고보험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보험 영수증까지 해서 들어가야 차가 출고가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서류는 다 준비가 됐고요. 자, 이제 차량을 인수인계 받아서 탁송으로 어, 고객님이 계신 서울까지 탁송을 해드릴 겁니다. 자, 이제 오늘 위탁송으로 해서 고객님이 안 오시고 저를 믿고 어, 출고를 했는데요. 자, 오늘 이제 안 오시는 만큼 저를 믿고 하는 만큼 제가 너무 부담이 돼가지고 더 꼼꼼하게 검사하고 진행을 하는 거고요. 이제 항상 저를 믿고 연락 주시고 문의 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할 수 있는 털보카 정승기 팀장이 되겠습니다. 항상 믿고 연락 주셔서 감사드립니다.